넣으면 나오는 거를 안 나온대. 이거 쌍거리 봐. 야, 이거 봐요, 쌍거리. 이 넣으면 나와버려. 살아있어 갖고 쭉쭉 당겨버리는구만 그냥. 야, 이게 특효약입니다. 이게 다른 사람들은 안 나올 때도 이거는 나옵니다. 또 물어버렸어. 야, 이거는 진짜 너무하는데 이거? 넣으면 나와버려. 참나 환장하네. 이거 내가 너무 잘못 만든 거 아니오? 야, 내가 이거 잘못 만든 것 같아. 아무래도 주꾸미 씨를 말릴 것 같아. 아니, 그냥 넣으면 나와버린다니까, 이렇게? 넣으면 나와, 그냥. 어휴. 야, 이거 1초면 나와버린다, 1초. 이거 봐, 1초면 나와버린다니까? 자, 주꾸미 안 나온다는 사람 와, 빨리. 이리. 주꾸미 안 나온다는 사람 이리 와봐.
저요?
어?
저 안 나와요.
넣으면 나와버려, 그냥. 이거 봐. 넣으면 나와, 그냥. 우와, 이런. 아니, 그거는 얼마든지. 야, 이거 주꾸미 씨 말릴 것 같은데? 야, 이거 큰일 났다, 이거 진짜. 어? 이거는 큰일이다, 이거.
세 마리 아니야, 세 마리.
야, 이거 큰일 났어, 진짜. 그냥 바닥에만 닿으면 나와버리네. 두 마리, 엄마. 한 마리, 두 마리.
수채비야, 수채비.
야, 이거 큰일 났다. 이거 넣으면 나와버려, 그냥. 1초, 1초. 이거 봐. 그냥 넣으면 나와. 아유, 이건 너무 적어.
커피 주세요.
제가 탔습니다.
오케이.
사무장 마다님 챔질.
하나 있어.
챔질 하시죠, 챔질을.
아, 이 챔질도 필요 없어, 이거는.
필요 없어요?
그냥 넣으면 나와버려. 아니, 사무장 이리 와봐.
예.
이거를 안 나온다 그랬으면 되겠어?
대박입니다, 대박.
아니, 이거 넣으면 나와버려. 이걸 안 나온다 그랬냐고. 이거 봐.
오.
그냥 넣으면 나와, 넣으면 그냥. 봐봐.
아, 얘기가 기가 막힌데요?
기가 막힌 정도가 아니고, 넣으면은 그냥 바로 1초야. 1초야, 1초. 진짜.
1초.
바닥 다 써, 그냥. 바닥만 닿으면 나와.
맞습니다.
야, 사무장이 이거 가지고 왔는데 안 나온다 그랬다며?
아니, 나 쓸데가 없어요. <laughs> 쓸데가 없어요.
어떤 사무장이야, 그냥.
네, 챔피언 사무장 아닙니다.
1초야, 1초. 아니, 이렇게 잘 나오는 거를 안 나온다 그러면 쓰겄냐고, 이거. 야,
자, 멘트 들어갑니다. 큐!
야, 이거는 그냥 넣으면 그냥 바닥만 딱 닿으면 나와버리네. 이거 봐. 이렇게 잘 나오는데 이거 어떡할 거야, 이거. 야. 아이, 그 주꾸미 못 잡는 사람 누구야? 이리 와, 이거 빨리 가져가. 이거 가져가라고. 이거는 1초에 한 마리씩이야, 1초. 이거 봐, 그냥 넣으면 나와.
딱 들고 보여줘요.
야, 진짜 잘 나오네, 잘 나와.
맨손으로 만지시는 거 아닙니다.
이거 봐, 땅만 닿으면 나와.
밑에 깔려 있어요?
아, 이게 엄청나게 나오네. 이거 봐. 이렇게 잘 나오는데 어떻게 커피를 마시겠어. 야, 이거는 엄청나다. 크기도 엄청나게 커. 야, 이거 뭐냐, 이거. 진짜 이거 큰일이다. 이렇게 잘 나오면 안 돼, 이거.
아니, 이 씨 말릴까봐 그러지.
그만 잡아.
씨를 말릴까봐 그래.
말릴까만 잡아.
<laughs> 요거 제가 개발한 겁니다, 이거. 대한민국의 웜에기는 제 거밖에 없습니다. 특허난 거. 이거 봐, 들어가면 나오는 거 아니야, 그냥. 다른 사람 한 마리 잡을 때 5마리. 아이고,
힘들어요?
힘들지. 그럼 안 들어가서 이렇게 잘 나오는데. 쭈꾸미만 있으면 그냥 붙는 거야. 이게 지금 한 2시간 잡았으니까 한 80마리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어따, 이거 무지하게 크다. 2마리 같기도 하고. 와, 딱 크다. 자, 하나, 두 개. 이건 쬐끄만 거야. 아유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. 확실히 커. 자, 들어가시고,
멘트.
고추장도 잘 물고, 된장도 잘 물고, 반짝이도 잘 물고, 그냥 넣으면 나오고, 땅맛만 알면 바로 붙어버려. 아이고, 이거는 적어. 적은 거는 놔주고도 하고, 땅만 붙으면 나옵니다. 우와, 들어가시고, 땅만 붙으면 나오고, 아주 재밌습니다. 아이고, 에기를 잘 쓰면 1등을 할 수 있습니다. 호피. 야, 이것도 들어가자마자 나왔어. 이야, 이거 봐.
타이거.
야, 이것도 그냥 들어가자마자 나와버리네. 왔다. 야, 이거 뭐 넣으면 나오는데 이거. 와, 이거는 쌍거리 정도가 아니라 쓰리거리다, 쓰리거리. 다른 거보다는 무조건 빨라. 다른 거보다는 무조건 빠르다니까. 아따, 이것도 쌍거리. 아따, 이것도 쌍거리. 아따, 이놈은 왕건이.